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영숙입니다. 오늘은 정말 맛있는 실패 없는 연근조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연근조림 실패 없이 만드는 연근조림 재료입니다. 자, 연근은 필러로 껍질을 벗기고요. 냉수에 담갔다가 0.5cm 정도 두께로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게 썰어서 한번 데칠 거예요. 냄비에 물을 담고 끓으면 소금 2분의 1 작은 술 정도 넣고 5분 동안 뚜껑을 연 상태에서 데쳐낼 거예요. 그리고 5분이 지나면 냉수에 담궜다가 열기를 빼고요. 헹궈서 물기를 제거해야 돼요. 왜냐하면 기름에 볶을 거기 때문에 물기가 있으면 튀게 되겠죠. 자, 물을 올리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금을 넣고 식초도 한 작은 술 정도 넣습니다. 왜냐면 연근은 갈변이 되거든요. 식초를 넣으면 갈변을 좀 막을 수 있어요. 자, 5분 동안 데쳐져서 전분이 많이 빠져나온 걸 볼 수 있어요. 냉수에 건졌다가 열기를 완전히 빼서 헹궈야 되겠죠. 냉수를 갈아서 헹궈서 체에 받쳐서 물기를 제거시켜 주고요. 자, 홍고추는 저렇게 채 썰었다가 작은 큐브로 다져주세요.
자, 웍을 말리고 달궜다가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요. 식용유 3큰술 정도 두르고 아까 물기 제거한 연근을 넣고 5분 동안 데쳤잖아요, 아까. 근데 또 5분 동안 기름에 달달달 더 볶아줘요. 근데 그게 나중에 쫄깃한 연근 조림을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지금도 연근을 기름에 달달달 볶아주는 이유도 나중에 쫄깃하고 아삭한 연근조림을 만들기 위한 한 방법이에요. 연근조림이 그렇게 쉬운 요리는 아니거든요. 저도 옛날엔 좀 많이 실패를 했었던 그런 요리였습니다. 계속 연구를 좀 해보니까 방법이 있더라고요. 자, 윤기가 돌고 어느 정도 수분이 빠진 걸 볼 수 있어요. 이번에 또 졸여야 되죠. 간장 양념에. 자, 물을 한 컵을 일단 부어요. 그리고 간장을 3분의 1컵, 3분의 1컵, 2분의 1컵은 짭니다. 네, 3분의 1컵 넣고 이제 얘를 거의 갈색을 돌게 할 재료들을 넣는 거예요. 지금 간장도 넣고 이제 설탕을, 흰 설탕이 아니고 흑설탕 있잖아요. 흑설탕을 1.5큰술 넣고요. 그 다음에 계피 가루가 있습니다. 물론 계피의 향이 좋아서도 넣지만 계피도 좀 갈색화 시키는데 도움을 줘요. 계피 가루를 한 작은술 넣고 이렇게 섞어 놓고 끓기 시작하죠. 끓기 시작하면 조금 끓이다가 자, 불을 줄이고, 불을 큰 불로, 센 불로 놔두면 금방 증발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불을 중약불로 줄이고 뚜껑을 닫아요. 지금 흰색인 연근이 한 3, 4분 정도 졸이면 갈색으로 변해 있습니다.
뚜껑을 닫고 3, 4분 정도 졸이니까 국물도 어느 정도 졸아들고 갈색이 돼 있죠. 자, 이때 조청을 넣는 거예요. 조청이나 올리고당 뭐 다 좋은데요. 또 갈색 빛이 나는 조청을 넣는 게 가장 유리하겠죠. 나중에 갈색화 시키는데 조청을 2분의 1컵, 올리고당 중에서도 갈색 올리고당이 있어요. 그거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조청을 넣습니다. 조청 2분의 1컵을 넣고, 자, 불을 세게 하시고, 이게 이제 윤기나게 하는 방법이에요. 불을 세게 하고 계속 뒤적여 줍니다. 뚜껑을 열고. 이거를 어느 정도 하냐면 10분 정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저기서 이제 연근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좀 쫄깃한 식감도 있고, 그러면서도 아삭하게, 그리고 윤기가 반짝반짝하게 나죠. 계속 말려주는 거예요. 수분이 지금 많지만. 자, 한 10여 분 되니까 이렇게 변했어요. 먹음직스러운 갈색을 띠고 있죠. 자, 전부 된 거예요. 국물이 한 5숟가락 정도 남아있을 때 불을 끄시면 돼요. 다진 홍고추는 장식하느라고 고명으로 넣는 거니까요. 이제 갈색이 완전히 되고 간을 보고 간이 맞으면, 혹시 조금 짜다 그러면 올리고당이나 단성분을 조금 넣어주면 좀 짠 걸 반감시켜줘요. 혹시 싱겁다 그러면 간장을 조금 더 넣으면 되고요. 홍고추 다진 거 넣으시고요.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 향도 주고 반짝반짝 빛이 나는 역할을 해주는 게 참기름이죠. 참기름 충분히 조금 2큰술 정도, 네, 한 큰술 반 정도, 한 큰술 정도 해도 될 것 같으네요. 그리고 통깨는 너무 많이 뿌리지 마시고요. 통깨는 한 작은 술이나 2분의 1 작은 술 정도 조금만 뿌립니다. 다 졸았어요. 지금 이제 불을 껐고요. 완성됐습니다. 자, 예쁘게 플레이팅 하고 통깨를 또 가운데 솔솔 뿌리니까 훨씬 예쁘죠. 네, 맛있는 연근조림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꼭 이 레시피로 한번 해보세요. 실패 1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